이전 매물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매수 시점으로 보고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어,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어, 구독과 좋아요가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좀 드리면서 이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리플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어, 현재 칠백구 원으로 어, 하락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리플 홀더님들은 오늘도 실망을 좀 많이 하고 계실 것으로 보이는데요. 먼저 간단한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먼저 보시면 여기 약 이억 개의 엑스알피가 어, 익명의 주소로 이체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런 지갑으로 보내지는 부분은 어, 매집에 대한 형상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또 지금 추가적으로 에스이씨가 리플에 또 한 번 더 재무제표나 뭐 엑스알피 판매 계약서 제출을 강제 명령을 요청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지금 에스이씨와 어, 리플 간의 관계가 아직까지 회복되지 못한 부분을 알 수가 있겠고요. 어, 물론 장기적으로 이어진다면 이렇게 리플의 승소가 확신되고 있어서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사실 이런 뉴스는 그냥 이런 이슈 정도가 있겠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사실 지금 암호화폐 대장인 비트코인의 이슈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현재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유출을 이야기하면서 하락세를 면치 못하는 것처럼 보이고는 있지만 어, 결국 지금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과열된 투자가 차익 실현으로 이어지면서 건강한 조정이 이어지고 있다고 보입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가깝게는 이제 사월에 우리 반감기가 이제 두 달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반감기 전후로는 이렇게 대세 상승의 시작에 앞서서는 항상 건강한 조정장이 한 번씩 있었던 걸 보면 과거의 패턴을 반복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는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이런 기술적 분석과 함께 심리적 싸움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심리적 싸움에서 절대로 밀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리플 차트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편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 매매봇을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 받아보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저희 영상 보시고 코인 정보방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단기 수익으로 이어지는 종목들, 상승 여력이 보이는 종목들 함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먼저 세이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진입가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천백 원 정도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잡아드렸고, 목표가 천백육십 원, 약 천백육십 원에 목표 수익 그대로 잡고 내려오는 모습 보였고요. 또 블러 같이 보실게요. 네, 블로코인 역시 지금 진입가 구백삼 원에 약 열 시쯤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목표가 구백사십팔 점 일오 원, 약 구백사십팔 점 일오 원 이렇게 목표가 어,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서 목표 수익 볼 수 있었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더 욕심 내실 분들은 더 욕심 냈었을 수 있겠지만 이건 말 그대로 단타로 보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더 욕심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어, 기회는 계속 있을 거니까요. 네, 당연히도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없고요. 지금 시-, 채팅방 상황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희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이렇게 이백구십이 분의 회원님들 괜히 이 방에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단기 수익 볼 수 있는 타점과 코인 정보, 뉴스 계속 받아보시고 실시간으로 궁금하신 내용 답변 받아보시면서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겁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 꼭 함께 하시고 수익 극대화 하시길 꼭 바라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을 참고하셔서 사 번 저 김프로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다시 차트를 보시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저점을 높여주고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아쉽게도 최근에 이번 상승 추세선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너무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조금 더 크게는 여기 육백오십 원 정도 그리고 육백이십 원 자리까지 어, 지지라인을 추가적인 지지라인을 잡아볼 수 있겠지만 그 이상 깨지기는 어렵다고 보이고 있고, 어, 비중 관리하시면서 추가적으로 매수 시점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추가적인 지지라인을 터치하거나 아, 부근까지 와서 V자 반등으로 이전 매물대를 통과하는 돌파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매수 시점으로 보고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요. 어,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아래 더보기란을 보시면 어, 저희 코인 정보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정보방 신청하신 분들께 무료로 저희 트레이딩 비법이 담긴 어, 전자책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무료로 추가적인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고요. 어, 이런 부분은 항상 무료로 운영되는 것은 아니고 저도 인원이 너무 많으면 모두 한 분 한 분 대응해드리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조금은 제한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늦지 않게 저희 소통방, 정보방 함께 하시면 분명 투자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을 거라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김프로였습니다.